삼국시대 사랑과 전쟁. 구이신왕의 모후로 백제 조정을 움켜쥔 왜국 공주 팔수태후. 조선 세조의 왕비 정희왕후 윤씨의 이야기에서도 드러나듯 어느 나라 역사든 어린 왕이 왕위에 오르면 왕의 모후인 태후가 섭정하며 권력을 손에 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태후 중에는 왕이 성인이 되어 친정한 뒤에도 권력을 놓지 않고 조정을 쥐락펴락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백제사에도 그런 여인이 등장하는데 바로 제19대 구이신왕의 모후 팔수태후가 주인공으로 팔수태후의 이야기 속 뜻밖의 사실은 그녀가 왜국 공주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백제 왕비 중에는 신라 공주도 있었으니 왜국 공주도 있을 법하지만 왜국 공주가 백제 왕비가 된 일은 결코 흔한 일은 아닙니다. 전지왕의 왕비가 된 왜국의 공주 팔수. 우선 백제 역사를 살펴보면 전에 소서노편에서 알아본 것처럼 백제는 소서노와 온조가 왕조를 세운 이래 마한 땅을 장악해 세력을 확대하고 제5대 초고왕과 제8대 고이왕을 거치면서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후 제13대 근초고왕에 이르러서는 북쪽으로는 고구려를 위협할 정도로 국력을 키웠고 남쪽으로는 왜와 친선관계를 맺고 신라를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제16대 진사왕대에 이르면 고구려 광개토왕의 남하정책에 밀려 풍전등화의 위기 상황에 처하는데 그런 위기 속에서 아신왕이 진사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것으로 392년 11월이었습니다. 전지왕의 아버지는 17대 아신왕이고 어머니는 해씨였고 아신왕의 아버지는 15대 침류왕이고 어머니는 진씨였고 침류왕의 아버지는 14대 근구수왕이고 어머니는 아이부인이었습니다. 아신왕과 그 형제들은 침류왕비 진씨의 소생이었으나 아신은 진씨가 아닌 해씨 집안 여자를 왕비로 맞아들였고 후일에 이르러 해씨 소생인 전지를 태자로 봉했습니다. 아신왕은 왕위에 오르는 과정에서 왜국 세력의 힘에 의존했기 때문에 나중에 제18대 전지왕이 되는 태자영을 일본에 보내는데 일본에서 8년 동안 머물던 태자영은 왜국 공주 팔수와 결혼한 것으로 보입니다. 팔수가 당시 왜국 어느 왕의 딸인지는 기록에 없지만 아신왕 재위 당시에 일본 왕이었던 응신천황의 공주 이름 중에 팔전이 있어 팔전의 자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하자면 전지왕은 일본의 볼모로 갔다 응신천황의 사위가 되어 아내와 함께 돌아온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왕위에 오르는 전지왕. 아신왕이 태자를 왜국에 보낸 배경에는 백제의 뼈아픈 역사가 있는데 아신왕은 즉위하자 광개토왕에게 잃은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 여러 번 고구려를 공격했습니다. 이에 광개토왕은 396년 배에 수만 명의 군사를 태우고 백제 원정에 나섰는데 한강을 거슬러 올라가 백제 한성을 공략했습니다. 아신왕은 광개토왕에 대항했지만 열세를 면치 못해 한성이 함락될 지경에 처하자 성문을 열고 나가 광개토왕에게 무릎을 꿇고 항복했습니다.
광개토왕에게 굴복한 아신왕은 왕족과 중신 10명을 고구려에 볼모로 보내야 하는 처지가 되었고 고구려 군대가 돌아가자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그는 잃은 영토를 되찾고 치욕을 갚아줄 방법으로 왜국과 연합전선을 계획해 397년 5월에 자신의 태자 영을 일본의 볼모로 보내는 조건으로 왜국과 연합전선 구축에 합의를 하게 됩니다. 이후 아신왕은 전쟁 준비에 매달렸는데 그 무렵 신라의 내물왕은 고구려에 나중에 실성왕이 되는 조카를 볼모로 보내고 고구려와 연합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아신왕은 왜와 가야를 끌어들여 연합전선을 구축해 신라를 공략했고 이에 신라는 고구려에 구원을 요청해 고구려의 광개토왕은 400년의 병력 5만을 동원해 신라 구출에 나섰습니다. 결국 백제 왜가야 연맹군은 고구려군의 기세에 밀려 신라에서 퇴각했고 왜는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아신왕은 402년에 다시 왜에 사신을 보내 고구려 본토 공략에 나서자고 제의했고 404년에 왜 백제가야 연맹군이 해상로를 타고 올라가 고구려를 공격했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후연과 영토를 다투다가 신성과 남소성을 빼앗긴 뒤 영토 회복을 위해 후연의 평주를 공격해 함락시켰는데 백제 왜 가야 삼국연맹군이 공격해온 것이 이 무렵이었습니다. 고구려가 후연과 싸우는 틈을 노려 평양으로 쳐들어간 것으로 삼국연맹군의 기습은 고구려에 치명타를 안겼습니다. 후연과의 전쟁에서 기세를 잡고 있던 고구려군은 평양을 지키려고 퇴각해야 했는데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후연군이 반격을 하게 됩니다. 무튼 광개토왕은 직접 친위부대를 이끌고 연맹군에게 맹공을 가했는데 광개토왕의 기세에 눌린 연맹군은 결국 평양 공략을 중지하고 퇴각했습니다. 이렇듯 영토 회복에 집착했던 아신왕은 성과를 거두지 못했을 뿐 아니라 왜국에 너무 의존해 국가의 주권마저 훼손하는 결과를 남기고 405년 9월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신왕이 죽자 왕위 계승권을 두고 내란이 일어났는데 당시 아신왕의 동생 훈해가 왜국에서 돌아온 태자 영을 대신해 정사를 처리하고 있었지만 아신왕의 막내 아들 혈례가 삼촌 훈해를 죽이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 사건으로 조정은 한 차례 피바람을 일으키며 내분에 휩싸였는데 인질로 가 있던 전지왕이 백제로 돌아온 것은 이 무렵으로 삼국사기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 권 제25, 백제본기 제3, 전지왕 5년 9월, 전지왕이 즉위하다. 전지왕의 이름은 양서에서는 영이라고 하였다. 그는 아신왕의 맏아들로 아신왕 재위 3년에 태자가 되었고 6년에 왜국의 인질로 가 있었다. 14년에 아신왕이 죽자왕의 둘째 동생 훈해가 정사를 대리하며 태자의 귀국을 기다렸는데 왕의 막내동생 혈례가 훈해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었다.
이때 전지가 왜국에서 부고를 듣고 울면서 귀국을 요청하니 왜왕은 100명의 군사가 그를 호위하여 귀국하게 하였다. 그가 국경에 이르자 한성사람 해충이 와서 고했다. 대왕이 죽은 후에 왕의 동생 혈례가 형을 죽이고 자기가 왕위에 올랐으니 태자께서는 경솔히 들어오지 마십시오. 전지가 왜인을 체류시켜 자신을 호위하게 하면서 바다 가운데의 섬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백성들이 혈례를 죽이고 전지를 맞이하여 왕위에 오르게 하였다.
서기 405년 9월 아버지인 아신왕이 죽었다는 소식이 왜국에 볼모로 가 있던 전지태자에게 전해지자 전지태자는 왕위를 잇기 위하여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백제에서는 아신왕이 죽자 그 동생인 훈해가 정사를 대리하면서 전지태자가 귀국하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전지는 왜국을 출발하여 백제의 도읍인 한성으로 향하게 됩니다. 바다를 건너 한수를 타고 올라가 한성 남쪽에 도착했을 때 해충이라는 사람이 와서 전지태자에게 혈례가 훈해를 죽이고 왕위에 올랐으니 경솔히 들어오지 마라고 하자 할 수 없이 섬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기를 며칠 전지왕의 동생인 여신과 해수, 해구 등 해씨들이 주축이 되어 스스로 왕위에 오른 전지의 막내 삼촌인 혈례를 제거한 후 전지태자를 받들어 왕위에 올리게 됩니다. 팔수의 섭정과 목만치의 권력 장악. 혈례가 반정을 도모한 것은 해씨 소생인 전지가 왕위에 오르면 모든 권력을 외척인 해씨들이 쥐게 될 것을 염려한 진씨들이 혈례를 앞세워 반정을 도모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씨들은 처음에는 혈례의 형인 훈해에게 반정을 도모하여 왕위에 오르기를 요청했으나 훈해는 이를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진씨들은 이번에는 막내인 혈례를 꼬드겨 함께 반정을 도모해 훈해를 죽여버리고 혈례를 추대하여 왕위에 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위를 찬탈당한 해씨들은 혈례를 위시한 진씨들과 일전을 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에 앞장선 사람들이 전지의 집안 동생인 여신과 해수, 해구 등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혈례를 앞세운 진씨들을 타도하고 승리하여 전지를 왕위에 올리는데 성공하고 해씨들은 이후 23대 삼근왕 때까지 70여 년간 백제의 온갖 권력을 한 손에 움켜쥐게 됩니다. 다른 의견으로 전지와 팔수가 결혼한 것은 일본이 아니라 권력을 움켜쥔 해씨들이 전지왕과 해씨 가문의 두 여인인 팔수왕비와 이름이 전하지 않는 20대 비유왕의 어머니 되는 여인과 혼인을 추진했다고도 합니다. 무튼 그 전 주장대로 가면 전지왕이 백제에 왔을 때 그의 아이를 잉태한 팔수도 함께 왔고 전지왕이 혈례의 반란으로 섬에서 머물고 있던 405년에 아들 구이신을 낳았습니다. 이후 전지왕의 치세는 15년 동안 이어지다 420년에 그의 죽음과 함께 종결되었고 전지왕이 죽자 팔수의 아들 구이신왕이 16세 나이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왕이 어린 나이에 즉위하자 왕권은 자연히 태후 팔수가 장악했는데 팔수는 왕의 어머니로서 태후가 되어 백제 최초로 섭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팔수는 왕태후가 되자 여신, 해수, 해구 등을 멀리하고 외국 사람인 목만치를 정부로 끌어들여 온갖 난잡한 행동을 일삼고 목만치에게 권력을 주어 국정을 농단하게 됩니다.
목만치는 팔수의 측근일 뿐 아니라 내연관계에 있던 남자로 이에 대해 삼국사기엔 기록이 없지만 일본서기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일본서기 응신천황 25년 초 25년에 백제의 직지왕이 죽었다. 즉시 그의 아들 구이신왕이 왕위에 올랐다. 왕은 연소하였으므로 목만치가 국정을 잡았다. 왕의 어머니와 밀통하여 무례한 행동이 많았다. 천황은 이 말을 듣고 불러들였다.
한편 팔수태후와 내연관계에 있으면서 백제 국정을 장악했던 목만치에 대해 일본서기는 현재 전하지 않는 백제기를 인용하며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백제기의 이른바에 의하면 목만치는 목나근자가 신라를 토벌할 때 그 나라의 부인을 취하여 낳은 자이다. 그 아버지의 공에 의지하여 임나를 오로지 마음대로 하였다. 우리나라에 와서 귀국에 오가고 하였다. 천조의 제도를 계승하여 우리나라 정치를 장악하였다. 권세는 당할 자가 없었다. 그런 까닭에 천조에서는 그의 복정을 듣고 소환하였다.
이 기록에 따른다면 목만치는 임나의 권력자였는데 임나는 당시 여러 가야 중에 백제, 일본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던 세력이었습니다. 목만치는 임나의 권력자로 백제 왕실과 친근하였고 그 과정에서 팔수와 내연관계를 형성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목만치와 팔수가 밀회를 시작한 것은 전지왕이 살아있던 기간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전지왕이 죽자 두 사람은 백제의 왕권을 장악하고 노골적으로 부부행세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팔수와 목만치의 권력농단은 구이신왕이 재위했던 8년 내내 지속되었는데 일본서기에는 천황이 목만치의 폭정 소식을 듣고 외국으로 소환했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실상은 달랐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외국을 오가며 백제 정치에 관여하고 왜의 제도를 수용했다는 것은 왜가 그를 지지하고 있었다는 뜻으로 폭정에 관한 소식을 듣고 외국왕이 소환했다는 것은 왜곡된 기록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그는 외국의 지원을 받으며 권력을 독점하다 백제인들의 큰 반발에 부딪혀 목숨이 위태로워지자 왜로 도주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가 외국으로 도망갈 무렵 구이신왕은 23세 어린 나이로 죽었는데 그의 도주와 무관하지 않을 것 같으며 혈기왕성한 23세의 죽음은 타살의 냄새가 짙습니다. 구이신왕을 죽인 세력이 목만치인지 또는 뒤이어 왕위에 오르는 비유왕 세력인지는 분명치 않지만 정황상 두 세력 중 한쪽이 구이신왕을 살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목만치는 구이신왕의 죽음과 함께 백제에서 달아났는데 그 후 팔수태후의 행적에 대해서는 삼국사기와 일본서기 모두 어떤 기록도 남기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당시 외국에서 목만치를 소환했거나 혹은 도주했다면 팔수태후도 함께했을 것으로 추측될 뿐입니다. 팔수태후는 부분적으로만 겨우 남아있는 백제의 역사 속에서 여인으로 왕권을 장악하고 국정을 뒤흔들었던 유일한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녀의 권력 행사에 대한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는 더 이상의 기록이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 삼국시대의 사랑과 전쟁은 구이신왕의 모후로 백제 조정을 움켜쥔 왜국 공주 팔수태후였습니다.